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야근을 하고 퇴근하던 도중 불금을 이렇게 보내기 싫어 친구들에게 술 한잔하자고 연락해봤지만 다들 애인이랑 논다거나 이미 얼큰하게 취해 있었다. 불금의 야근이라니 정말 최악이다. 지금 시간에 혼자 할 수 있는 게 많지는 않은데 간만에 영화나 볼까 한다. 최근에 내가 좋아하는 장르의 영화도 개봉했다고 하던데 다행히 마지막 상영까지 시간이 좀 여유 있었다. 잠깐 차를 세우고 영화 예매를 하려고 했는데 심야 영화관 안전수칙이라는 팝업창이 떴다. 심야 영화의 기준 시간은 각 영화관마다 다르지만 저희 영화관은 오후 10시부터입니다. 10시부터 영화관으로 바로 출입이 가능한 주차장의 입구는 폐쇄되기 때문에 한층 위나 아래에서 들어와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심야 시간에는 각 구역당 한 명의 직원들만 있습니다. 영화표 현장 구매는 제한되며 무인 발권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무인 발권기 이용이 어려우신 분들께서는 카드 삽입부 위쪽에 있는 빨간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상황실과 연결되어 자세한 이용 안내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1-1. 발권기에서 표를 받으신 후 입장 시간까지 기다리시는 동안 주변을 돌아보면 오락실이나 볼거리가 준비되어 있을 것입니다. 오락실에 들어가시면 깨끗한 공간 안에 유난히 낡은 노래방 부스 같은 게 보일 텐데 그 노래방 기계는 작동하지 않습니다. 그 부스를 치우려고 여러 번 시도해봤으나 공사할 때마다 항상 인명사고가 났었고 고사를 지내도 효과는 없었습니다. 출입 금지 테이프를 둘러도 확인되지 않은 무언가가 계속 치워버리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방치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 1관부터 7관까지는 8층을, 8관부터 11관까지는 9층 왼쪽, 12관부터 15관까지는 9층 오른쪽으로 가시면 됩니다. 안내드린 것처럼 15관까지 있으며 16관 혹은 그 이상의 상영관을 보신다면 절대 들어가지 마십시오. 세 번째, 심야 시간에는 매점이 제한됩니다. 음료수나 오리지널 팝콘만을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절대 외부 음식을 상영관 내로 반입하여 취식하는 일은 없길 바랍니다. 세 번째, 영화관 매점에선 다양한 음식 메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특히 저희 영화관의 캐러멜 팝콘은 최고의 인기 메뉴 중 하나입니다. 팝콘을 드실 때 옥수수가 단단할 수 있으므로 주의하며 섭취하십시오. 하지만 딱딱한 무언가가 씹혔다고 뱉어서 확인하지 마십시오.
네 번째, 화장실은 조금 특이하겠지만 상영 전과 후로 이용하실 수 있는 화장실이 다릅니다. 영화를 보시기 전이라면 8층 화장실을, 영화를 본 후라면 9층 화장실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를 지키지 않아 발생하는 사건, 사고에 대한 책임은 영화관이 지지 않음을 알립니다. 다섯 번째, 심야 시간에는 반드시 지정된 좌석에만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영화관의 각 좌석은 그 자리에 앉았던 존재의 기억과 경험을 담고 있습니다. 무언가의 잔재를 흔들어 깨우지 마십시오. 여섯 번째, 광고가 나오는 동안 절대 눈을 감지 마십시오. 광고는 단순한 상업적 영상이 아닙니다. 그것은 상영될 영화의 그림자이자 허상에 살아가는 영화 속 존재들이 잠시 모습을 드러내는 시간입니다. 단지 짧은 광고에 불과하다고 방심하지 마십시오. 6-1. 시작 전 광고와 안내사항을 상영합니다. 이때 정지된 화면을 보여주는 일은 절대 없으며 혹시라도 정지된 화면이 나온다면 눈을 감아주십시오. 6-2. 광고는 광고일 뿐입니다. 어떠한 극악무도하거나 잔인한 것들도 다 연출입니다. 안심하세요. 일곱 번째, 심야 시간 특성상 모든 자리가 다 차기는 어렵습니다만 간혹 매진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경우 아예 예매 페이지로 넘어가지지 않습니다만 예매 페이지로 넘어가고 결제 직전 만석 알림이 뜬다면 당일 영화관 이용은 하지 말아 주십시오. 여덟 번째, 영화 상영이 시작한 후부터 끝날 때까지 절대 뒤에 있는 상영기를 쳐다보지 마십시오. 아홉 번째, 앞자리가 비어있다 해도 의자를 발로 차지 마십시오. 도대체 왜 그러는지는 모르겠지만 자꾸 앞자리를 발로 차는 분들이 계신데 당연하지만 에티켓에 어긋나는 행위이며 적발 시 퇴장 조치될 수 있습니다. 만약 계속 앞자리를 발로 차다가 앞사람과 시비가 붙거나 폭력 행위 등이 일어날 경우 저희는 책임지지 않습니다. 열 번째, 영화관에 착석하실 때 발밑에 푹신한 것이 느껴진다면 그것에 반응하지 마시고 조용히 손을 들어주십시오. 직원이 오면 자연스럽게 안내에 따라주시면 됩니다. 그것은 이 세상에 존재하면 안 되는 것일 뿐만 아니라 반응한다면 귀하를 계속 쫓아다닐 수 있으므로 절대로 당황하지 마십시오.
11번째, 영화 상영 중간에 오 우리를 구원하시옵소서, 그대는 당신을 가지려고 할 것이요 라는 자막이 스크린에 나타나는 동시에 모든 사람이 당신을 노려본다면 당장 도망치십시오. 12번째, 영화 상영 중에 잘 수는 있습니다. 늦은 시간이기도 하고 자는 건 사람의 당연한 현상이니 상관없습니다. 만약 영화가 끝났는데도 계속 주무시고 계신다면 직원들이 깨워드릴 테니 큰 걱정은 하지 마십시오. 단, 절대로 타인을 깨우지는 마십시오. 13번째, 간혹 동물원과 이벤트를 진행한다면서 금빛 얼룩무늬 호랑이 사진 인증 시 무료 영화 관람권을 준다고 한다면 바로 자리를 피하십시오. 어느 영화관에서도 같은 안전수칙이 존재하며 동물원에는 금빛 얼룩무늬 호랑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매우 중요한 수칙이니 꼭 숙지하여 주십시오. 14번째, 만약 영화의 장면이 반복되는 듯한 느낌이 든다면 절대 티를 내지 마십시오. 조용히 기다리며 영화가 다시 정상적인 진행을 할 때까지 침착하게 지켜보십시오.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시간은 1초도 낭비되지 않았습니다. 15번째, 매주 월요일 밤 10시에 상영하는 영화 대신 정체불명의 라이브 방송과 함께 각 자리마다 키보드가 있다면 여러분의 필력과 창의력을 최대한 발휘해 보십시오. 누군가에겐 아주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16번째, 누군가 뒤에서 속삭이는 소리가 들리더라도 절대 뒤돌아보지 마십시오. 그것은 그저 이 영화관에 지독하게 오래 남은 흔적일 뿐입니다. 그 잔향에 관심을 보일수록 그것은 여러분에게 더욱 깊이 스며들 것입니다. 17번째, 상영이 끝난 후 바닥에 무언가 밟혀도 확인하지 말고 나와 주십시오. 청소 직원들이 잘 처리할 것입니다. 18번째, 앞에서도 말했지만 심야 시간에는 직원들이 많지 않으며 퇴장 안내 직원은 한 명입니다. 2명 이상의 직원이 퇴장 안내를 한다면 말을 하지 않는 직원은 완전히 무시해 주십시오. 나가실 때는 계단을 이용하지 말고 엘리베이터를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